2024 남성용 겨울 잠바 가성비 TOP3 추천. 이 제품은 남성용 겨울 재킷이에요. 플리스 안감이 있어 따뜻함은 물론 두꺼운 밀리터리 스타일로 멋스러움을 더해준답니다. 후드와 바람막이 기능까지 갖춰서 야외 활동에도 제격이에요. 특히 빅 사이즈 6XL 옵션이 있어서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멀티 포켓 디자인으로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답니다. 가을과 겨울에 활용하기 좋은 캐주얼한 룩으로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남성용 방수 하이킹 재킷이에요. 이 재킷은 봄과 가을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캠핑이나 트레킹, 심지어 러닝과 낚시에도 적합해요. 디자인은 대형 바람막이 스타일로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죠. 그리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더욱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어요. 소매는 기본적인 레귤러 스타일이라 다양한 코디와 잘 어울린답니다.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요.